안녕하세요. Creative Center 센터장으로 일하고 있는 허정원입니다. 아모레퍼시픽에서 상품과 공간 그리고 콘텐츠 영역까지 다양한 프로젝트를 리드하며 아모레퍼시픽 크리에이티브 센터를 이끌고 있습니다. 크리에이티브 센터는 기업과 전사 브랜드의 크리에이티브 방향성을 수립하고 브랜드의 제품과 커뮤니케이션을 디자인하거나 오프라인 공간에서 고객이 아모레퍼시픽의 다양한 브랜드와 heritage 자산을 경험할 수 있도록 기획, 연출하는 업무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크리에이티브 센터는 생성형 AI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등 도전할 수 있는 영역을 확장하고 고객과의 다양한 접점에서 아모레퍼시픽을 경험하고 공감할 수 있도록 새로운 실험을 지속적으로 펼쳐나갈 계획입니다.